도련님 도련님 한양 가신 우리 도련님, 불러도 대답 없고 기다려도 오질 않는 무심한 우리 도련님, 오늘 밤 도련님께 고백할래요. 도련님을 짝사랑했다고. 사랑하면 안 되나요? 좋아해도 안 되나요? 향단이도 여자랍니다. 도련님 오시는 날, 도련님 오시는 날, 내 가슴에 점 하나 찍어줘요. 그 오이는 여자만 먹는 거예요. 남자가 먹는 게 아니라. 도련님 도련님, 평양 가신 우리 도련님, 불러도 대답 없고 기다려도 오질 않는 무심한 우리 도련님, 오늘 밤 도련님께 고백할래요. 도련님을 짝사랑했다고. 사랑하면 안 되나요? 좋아해도 안 되나요? 향단이도 여자랍니다. 도련님 오시는 날, 도련님 오시는 날, 내 가슴에 점 하나 찍어주세요.
오시는 날 피해서 아, 참 촬영 켜버리네. 아유, 이 오빠한테 한눈 팔다 보니까 가사를 그냥 까먹어버리네. 어? 야, 진짜요. 그 오빠가 도대체 뭐 하시는 분인가 잠시 머릿속에 생각하다 보니까 가사가 그냥 까먹었어. 끝내야 되는데 더 나가려고 그랬어. <laughs> 아이고, 저 오빠 왜, 아니 오빠 왜 그러시는 거예요? 예?
미운 사내.
미운 사내요? 야, 그 노래는 내, 그, 내가 진짜 각설이 마당에 처음 나왔을 때 그 미운 사내로 제가 시작했어요. 아, 고맙습니다. 미운 사내 하나 찍어줘요. 순진한 여자의 가슴에다 돌을 던진 사내야, 떠나버린 사랑이라며 사랑한다 말은 왜 했나. 활짝 핀 꽃처럼 웃던 얼굴이 웬일인지 요즘 우울해졌네. 순진한 내 가슴에 돌을 던진 사내야, 미운 사내, 미운 사내, 얄미운 사내야. 아셨어요? 순진한 여자의 가슴에다 돌을 던진 사내야, 떠나버린 사랑이라면 사랑한다 말을 왜 했나. 활짝 핀 꽃처럼 웃던 얼굴이 웬일인지 요즘 우울해졌네. 순진한 내 가슴에 돌을 던진 사내야. 미운 사내, 미운 사내, 얄미운 사내야. 미운 사내, 미운 사내, 얄미운 사내야. 차렷 경례. 그 가만히 있어봐. 거기 저기 이거 막 그거 메들리로 한번 때릴까? 어? 그리고 정신 홀라당 빼놓고 버릴까? <laughs> 제가 아직은 이걸 잘 못하니까 그냥 연습 삼아 또 이렇게 하는 거니까 혹시 못하더라도 그냥 박수 많이 쳐주시면서 그렇게 봐주세요. 그래야지 막 째려보고 그렇게 하고 있으면 진짜 못해 더. <laughs>
앵콜!
아니 아니 아니.
이거 내려야 돼, 마이크.
내려 이거는.
그 이렇게 길게 올려주세요. 예? 예? 뭐라 했어? 씨. 뭐라고 씨부랬어 이거.
거기 심벌 안 떨어지게 잘 해봐요. 먼저 떨어졌잖아.
됐어. 이거 어디다 대고 노래하라 그래요? 예?
일로.
여기다 올려줘요 그냥.
아니야, 이렇게 하면 돼.
그러면 안 되는데.
이렇게 하면 되지. 가만히 있어봐. 어, 됐어.
이렇게 빼야겠네.
이게 아니. 왜요? 아, 이렇게 인사해야 돼.
이렇게도 사랑이 괴로운 줄 알았다가 차라리 당신만을 만나지나 말걸. 이제 와서 후회해도 소용없는 일이지만 그 시절 그 추억 또다시 온다 해도 사랑하면 않겠어요. 초동잎 한 뭉투리 떨어지는 방울방울 그 어디서 들려오나 귀뚜라미 우는 소리 고요하게 흐르는 밤의 정각을 멀리에서 너만은 싫다고 울어대나 그 마음 서러우면 겨울바람 따라서 너의 마음 멀리 멀리 뛰어보내주려구나. 아사! 좋다! 눈물을 보여 내가 울고 말았나요? 아니야 아니야 소리 없이 내 눈물 빗물에 젖었을 뿐이야. 싫다고 가는데 싫다고 가는데 울기는 내가 왜 울어. 잊어야지 잊어야지 어차피 떠난 사람. 좋다.
자욱한 안개 속에 희미한 가로등 아래 쓸쓸한 그림자 아무 말 없이 마지막 웃음소 따스하던 그 손길이 사랑이 심어지마 너를 위해 보내야지, 너를 위해 가야지. 지금은 그 어디서 내 생각 있었나. 어여쁜 그 이름도 몰랐던 순이 순이야. 당신은 호숫가에 지나가는 한눈에 담았는데 갈매 산갈매 정녕 나를 잊었나. 아사 이제는 잊어야 해. 당신의 얼굴에서 마주친 지난 날이 가슴에 봅니다. 내 젊음을 엮어서 내 영혼을 엮어서 내 날이 땅의 여인 못다한 사랑 못다한 내 노래가 사투리 음악에서 당신을 주지. 솔직히 이게요, 노래를 잘 하는 사람들은 이게 하는 게 별거 아닌데 나는 그 두 개 다 짬뽕으로 아직은 어설프다 보니까 <laughs> 이거 맞춰야지 저거 맞춰야지 진짜 어떤 때는 숨 쉬는 것도 잊어먹고 해요. 그런데 이제 내가 한번 도전해 보려고 사실은 연습해 본 거예요. <laughs> 근데 처음에는 잘 나가다가 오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 싶었는데 마지막에 막 박자도 놓치고 노래 잘 연결이 안 됐어. <laughs> 어? 오빠 그거 저 또 주실라고 그래요? 아니 왜 이렇게 많이 주세요? 어디 집 팔아갖고 오신 거예요? 어? 아무래도 집 팔아갖고 오신 것 같아. 차라리 나 집을 사주지. 돈 주지 말고. 어?
언니 쉬지 말고 계속해.
그래? 이제 뭐, 뭐, <laughs> 뭐 할까? 야, 아까 그거 음악 들으니까 언니 잠깐만 잠깐만. 사실 이 장구 치면서 노래하는 거는 이거는 모든 각설이들이 다 하는 짓이에요. 제가 그동안 저기 대책이 안 서서 못했지. 아까 우리 그 음악 보니까 Bad Case of Loving You 그거 그 영어 신나는 거 있더라. 이왕이면은 저기 저 오랜만에 그 감독님이 또 이렇게 저 저 저 찍어주시고 있으니까 저 나 저 북 한번 쳐보고 싶네. <laughs> 어? 어? 아까 여기 우리 왔을 때 저기 태선이 품바님이 Bad Case of Loving You라고 그 음악 기똥찬 거 하나 있더라고. 어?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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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. 그거, 그거에다가 내가 사실은 그거에다가 장구 한번 쳐봤으면 그 다음부터 그냥 그, 그랬었는데 그게 아까 쳐보니까 북하고 맞았어. <laughs> 어?
속도는
속도는 그게 좋아. 왜냐면 여기 다 나이 드신 분들이라 너무 빠르면은 저기 머리 지날라 그래. <laughs> 그래서 오빠 내가 아무리 말단이라지만 북 좀 옮겨줘봐요 좀. 아이고 저런다니까 진짜. 빨리 말단에서 벗어나야지 안 되겠구만. 저 오빠를 내가 부려먹으려면. <laughs> 저런다니까. 아이고 참.
아니, 마이크 잡으면 대장이요, 마이크가.
에?
마이크 잡으면 대장.
아, 그, 아 그렇구나. 아이씨. 태산아 <laughs> 잘 와.
어.
<laughs> 이지랄한다니까 진짜. <laughs> 야 제대로 사고 치네. 어? 엄마야. 아이고 다음부터 시키면은 안 되겠구만. 아이고 나 가만있어. 이렇게 놓고 어 이렇게 놓고 됐어 이제.
아주 그 앞에서 저 얼굴 다 늙은 거 뽀록 나는 거 아니야?
Bad Bad Case of You.
언제나
야, 수고했어.
아니 저 아이고 고맙, 고맙습니다. 아이고 오빠는 집 진짜 바로 왔나 보네. 이거 웬일이야 오빠. 나 오늘 한 번 줄까 그냥? 아이고 씨.
이거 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 진짜 열심히 해야지 안 되겠네. 저렇게 저렇게 눈치가 없어가지고 적당히 있다가도 야 대산아, 적당히 있다 음악을 끊어줘야지 사람 숨 넘어가게 생겼어 씨발. 그 잘 하던 짓도 몸소 깔아주면 못한다고. 사실 제가 북하고 장구는 자신 있어요. 노래가 조금 딸려서 그렇지. 그런데 막상 여기서 하려니까 잘 안 되네. 어? 아휴, 연습이 더 많이 필요해. 그래서 그 시간이 말을 해주고 시간이 조금 돼야지만이 뭔가 되지, 단숨에 내 욕심은 채울 수 없어. 그래서 그걸 느꼈어 내가. 이 각설이 하면서 막 그냥 눈 감고 있으면 아 이렇게 하면 그냥 내 꿈이 되겠구나 그랬는데 그게 내 마음대로 안 돼. 진짜로. 노래도 혼자 쭈물쭈물 할 때는 잘 되는데 나와서 하면 잘 안 돼요. 노래 하나 줘요. 아이고. 하면서 아씨. 아유, 큰일 났네. 아유, 이렇게 이러니까 진짜 전설의 고향 찍는 것 같지 않아요? 나 사실 이 옷 오늘 처음 입었어. 새 옷이야. 근데 어때요? 어떤 사람은 상복 같다 그러고 <laughs> 어떤 사람은 삼 일 운동하는 유관순 옷 입고 나왔다고 그러고 그래. <laughs> 왜 노래 안 줘요? 어, 저거 줘, 저기 오빠. 그거 아우 갑자기 그냥 이, 이 노래 제목이 생각 안 나네. 어. <laughs> 세상을 다 가져갈 기가 천만 년을 살기가 그냥 저냥 살다가 가면 되지. 오라 하면 가면 되지. 어차피 인생은 세월 관계 흘러가는 꽃잎이 아니냐.
한 계절 사랑하다가 때가 되면 지고 마는 꽃 징징 울지 말자 허허 웃어보자. 사철 벗은 바람처럼 살자. 아이고 숨차 뒤지겠네. 잘 들리지? 준다고 다 가져갈 기가 천만 년을 살기가 후회 없이 살다가 가면 되지. 미련 없이 가면 되지. 어차피 인생은 세월 관계 흘러가는 꽃잎이 아니냐. 한 계절 사랑하다가 때가 되면 지고 마는 꽃 징징 울지 말자 허허 웃어보자. 사철 벗은 바람처럼 살자. 사철 벗은 바람처럼 살자. 차렷 경례. 예.